안녕하세요. Teuim 성형외과 금봉식 원장입니다. 미간이 가까운 경우에 과거의 어떤 눈머리를 앞쪽으로 당겨서 피부판 방식으로 고정하는 앞트임 시술을 했을 때는 미간 사이가 지나치게 좁아지는 어떤 부작용으로 앞트임을 되게 꺼려하는 경우가 많았는데요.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윗트임 방식의 수술에서는 눈머리를 최대한 위쪽으로 올려서 펴는 방식의 시술을 하기 때문에 미간 사이 거리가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고, 특히 미간이 좁은 경우에는 최대한 미간 거리를 유지하면서 아래쪽으로 흘러내리는 주름을 위쪽으로 펴주고 쌍꺼풀 수술에 필요한 내안각 주위 연부조직 재배열 효과를 얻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거보다는 눈 사이가 좁은 환자분이라도 이러한 내안각 성형술을 훨씬 더 좀 탄력적으로 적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